자, 3평 저온저장고 제작 완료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희들은 이제 베이스를 끌고 다니려고 사무실 안이라서 이렇게 베이스를 만드는 거고요. 자, 문도 널찍하죠. 깔끔하고요. 조명도 환하고요. 실외기, 증발기, 바깥에 실외기 달고 크레인으로 뜨면은 바로 배송되거든요. 그래서 저온 저장고 꼭 외부에 놓는다 하면 지어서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온 저장고 필요하시면 이렇게 여기서 제작을 완벽하게 다 해서 현장에서는 코드만 꽂을 수 있도록 인버터로 설치 가능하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